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오늘은 상속세 제4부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이런 걸 학습하겠습니다. 총 상속재산가액에서 국가가 공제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상속세 과세표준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총 상속재산가액에서 공제해 주는 것들이 있는데 공제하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런 거 배웠죠? 총 상속재산가액 세 가지 배웠습니다. 여기서 공제하는 것은 비과세 상속재산을 빼줍니다. 비과세 상속재산은 내가 상속받은 재산을 국가라든가 지방자치단체에 증여했습니다. 그러니까 피상속인 사망으로 인해서 피상속인이 유증한 거지요. 야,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국가에다가 증여해라. 무상으로 줘라. 이런 것들은 빼주고요. 또 공제하는 것이 뭐가 있느냐면 과세과액 불산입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속세 과세과액의 불산입액이라고 하는 것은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공익신탁입니다. 그러니까 상속받은 재산 일부를 신탁을 해서 생긴 이득을 공익을 위해 써라. 공익신탁재산입니다. 그러니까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일부를 이런 공익법인에다가 신탁하는 경우는 과세과액 불산입액으로 빼주고요. 또 공제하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공과금 공제합니다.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피상속인 앞으로 나오는 모든 공과금, 뭐 세금부터 모든 공과금을 빼주고요. 또 장례비용 공제합니다. 장례비용은요, 500만 원 미만을 장례비용을 썼다면 500만 원까지 공제하고요. 장례비용이 1000만 원이 들어갔다면, 1000만 원 초과했다면 최고 1000만 원까지 공제합니다. 그러니까 장례비용은 최저 500에서 최고 1000만 원까지 공제하고요. 추가로 납골비용을 공제합니다. 납골비용은요, 500만 원 미만일 때는 그 소요된 비용 300만 원 들어갔다 300만 원 공제합니다. 그러나 납골비용이 500만 원 초과했다면 500만 원까지 공제합니다. 다시요. 납골비용은 500만 원 미만일 때는 그 사용된 금액을 공제하고요. 납골비용이 500만 원을 초과할 때는 500만 원까지 공제합니다. 그리고 피상속인의 채무, 빚이 있다면 당연히 공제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더해줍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사전증여재산가액.
이거는 더해줍니다. 사전증여재산가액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증여한 것은 더해주고요. 상속인 이외의 자에게 5년 이내에 증여한 것도 더해주는 것이 사전증여재산가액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뺄 거 빼고 더하게 되면은 이게 나오는 게 바로 뭐냐? 상속세 과세가액입니다. 상속세 과세가액. 상속세를 과세할 수 있는 가액인데요. 이제 여기서 뭘 공제하느냐? 상속공제를 빼줍니다. 상속공제. 그리고 상속받은 재산을 평가하게 되면 감정평가 수수료가 있습니다. 이거를 빼게 되면 이제 상속세 과세 표준이 나오겠습니다. 상속세 과세 표준. 그러면 여기서 이 시간에 상속공제를 좀 공부하겠는데요. 상속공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초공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초공제. 상속공제는 기초공제가 있어요. 기초공제는 상속인이 비거주자이든 거주자이든 누구나 기초공제 2억 뺍니다. 기초공제. 누구나 기초공제를 2억을 공제해 주게 됩니다. 기초공제는 거주자이든 비거주자이든 기초공제 2억이 공제되고요. 그리고 추가 기초공제가 있습니다. 공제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여러분이 좀 알으셔야 되겠는데, 추가 기초공제는 가업상속공제가 있고요. 가업상속공제가 있고 영농상속공제가 있습니다. 가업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인이 하던 사업을 상속인이 이어서 하는 것이 가업상속이지요. 피상속인이 계속 경영기간이 그 기업을 10년 이상 15년 미만을 운영한 상태에서 상속인이 상속받게 되면 가업상속공제가 200억까지 공제합니다. 많이 공제하죠. 피상속인이 계속 경영기간이 15년 이상 20년 미만일 때는 300억을 공제합니다. 300억. 그리고 피상속인이 계속 경영기간이 20년 이상일 때는 최고 500만 원까지 공제합니다. 그리고 영농상속공제는요, 피상속인이 농업이라든가 어업이라든가 임업에 종사한 것을 상속인이 이어받으면 영농상속공제는 한도가 15억까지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상속공제 중에 기초공제가 2억이 되겠고 추가공제가 되겠는데, 추가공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업상속공제와 영농상속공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우자 공제가 있는데요. 배우자가 상속받은 지분이 5억 원 미만일 때는 배우자 5억을 공제합니다. 배우자 공제는 5억입니다. 배우자 공제 5억까지 공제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편이 사망했다면 배우자는 기초공제 2억에다가 배우자 공제 5억까지 받으니까 7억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만약에 남편이 사망했다, 배우자가 단독으로 상속을 받는다면 기초공제 2억에다가 배우자 공제 5억을 합치니까 7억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배우자가 상속받는 재산이 5억 원 이상이다. 그러면 실제 상속받는 금액, 만약에 8억을 받았다, 8억까지 공제하는데 배우자 공제는 최고 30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 공제는 하한, 최하 5억에서 상한 최고 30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인적 공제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녀 공제가 있고 미성년자 공제가 있고 연로자 공제가 있고 장애인 공제가 있는데, 자녀 공제는 1인당 5천만 원 공제합니다. 자녀 수 곱하기 1인당 5천만 원 공제하고요. 미성년자는 19세까지 공제가 가능한데 1인당 1천만 원씩에서 19세까지, 만약에 미성년자 5살이다 그러면 19세가 되려면 14년 남았죠. 14년 곱하기 1000이니까 1억 4천만 원까지 공제가 되고요. 연로자 공제는 65세 이상인 자입니다. 연로자 공제는 배우자는 연로자 공제를 받을 수 없고요. 피상속인과 동거가족 중에서 연로자가 있다면 연로자 공제는 65세 이상인 사람이 1인당 5천만 원씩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애인 공제는 1인당 한 사람당 1년에 1천만 원씩 공제해가지고요. 기대 여명 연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80세를 기준한다면 나이가 20살인데 장애인이다. 만약에 기대 여명 연수가 80세라면 60년 곱하기 1,000만 원씩이니까 6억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타 인적 공제는 자녀 공제, 미성년자 공제, 연로자 공제, 장애인 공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제가 많다는 것이지요. 상속공제는 기초공제, 기타 추가 기초공제가 있고요.
그리고 배우자 공제, 기타 인적공제, 이런 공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기초공제와 기타 인적공제를 합쳐서 5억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공제하는 일괄공제 5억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일괄공제 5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상속세 과세과액에서 상속공제 뺄 게 많지요. 또 상속받은 재산 중에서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 감정평가 수수료까지 빼게 되면 상속세 과세 표준이 나오는데요. 계산이 복잡하지요. 복잡한데 빼는 것만 좀 여러분들이 공제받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렇게 알아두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남편이 사망했는데요. 배우자도 있고 자녀들이 있다면 일반 가정에서는 10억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기초공제에다가 기타 인적공제 합쳐서 5억까지 일괄공제 받을 수 있고요. 배우자 공제 5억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일반 가정에서는 10억까지는 세금이 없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부부가 같이 살다가 자녀가 없고 남편과 부인이 살다가 배우자가 사망하게 되면 기초공제 2억과 배우자 공제 5억이니까 7억까지는 세금이 없다는 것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나중에 또 절세 방안에서 사례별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